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좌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 이백팔십 장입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로운 하루의 첫날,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몸과 또 마음을 살핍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한다고 하나님만을 예배한다고 하였지만 삶 속에서 내 자신을 드러내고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뜻만을 드러내려고 하였던 그 모든 죄악을 주님, 이 시간 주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겉으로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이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 우리 마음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말씀이 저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말씀, 훈계의 말씀과 같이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저희들의 생각이 부딪힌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어, 요즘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 중에 흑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검을 흑, 될 화를 써서 직역을 하면 검게 되다, 어두워지다라는 뜻인데요. 중립적이거나 선한 인물이 극심한 상처, 배신 혹은 분노 등을 계기로 악한 존재로 이렇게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원래는 착했었는데 나빠지는 그런 모습이죠. 성경에도 흑화되는 인물이 종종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바울 사도와 같이 성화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사울왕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떠나는 그런 흑화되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사실 모세야말로 충분히 흑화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력이기는 권력이 지금 그에게 있습니다. 수중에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지금 모세의 리더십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이 없다고 사람들이 불평을 하기 시작할 때 흑화될 수 있는 딱 좋은 환경입니다. 자기 자신을 향한 연민이 고개를 들고 나의 어려움과 나의 힘든 것을 공감해주지 못하는 사람을 내가 가진 권력으로 충분히 얼마든지 누를 수 있었거든요. 실제로 모세는 딱 한 번 하나님 앞에서 그런 실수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불평하며 원망하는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엄벌이 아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셨고 그렇게 물을 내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반석에서 물이 나올 것을 말로 명령하지 않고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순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개입하십니다. 이 장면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미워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는 것임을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모세가 어떤 환경이고 어떤 마음인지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즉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개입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조금만 그 하나님의 훈계가 늦었다면 모세는 계속해서 그쪽 방향으로 나아갔을지 모르겠습니다. 자식을 훈계하시는 아버지같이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모세는 그 자리에서 회개합니다. 성경에는 회개하였다라는 말이 나오지는 않지만 모세는 회개하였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부인하였습니다. 나의 혈기를 참지 못하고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내가 사람들 앞에서 당신의 거룩하신 말씀을 모욕하고 조롱하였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부딪히는 순간에 일어나는 현상은 회개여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이 뜻이 달라서 부딪히는 경우가 있죠. 그때는 감정이 상하고 의가 상하고 뜻이 달라져서 각기 제 갈 길로 갈 수 있다지만 하나님과 사람이 부딪히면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 말씀해 보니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회개하지만 어떤 이들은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책망하셨지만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그날까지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지만 그는 자신의 노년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열정과 힘을 다해 잘 감당하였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가데스를 떠나 가나안으로 진군하려 합니다. 그런데 남쪽으로 가는 길은 험한 산악지대가 가로막고 있기에 이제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 들어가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려면 형제 민족 에돔의 땅을 지나가야 했기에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제 부드러운 말로 간청을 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어, 이스라엘과 에돔이 어, 형제 민족이라는 것을 알려주지요. 어, 당신의 형제라고 말을 합니다. 어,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자손이었거든요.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의 밑에서 에서와 야곱은 한 형제로 태어난 그런 같은 뿌리를 가진 민족입니다. 우리는 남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힘든 삶을 살았다고 동정의 메시지도 보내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고 짧은 간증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냥 지나가기만 하겠다는 것을 강조해서 전해주지요. 아주 조심스럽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에돔은 그들의 간절한 부탁을 너무나 매몰차게 거절합니다. 무엇인가를 거절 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사람들마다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천차만별입니다. 저는 미국에 이민을 와서 다니는 커뮤니티 칼리지에 워크 스터디를 하려고 이제 신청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간단한 자신의 이력과 자기를 소개하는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소개란에 내가 누구인지를 쓰는 그렇게 이렇게 써서 냈는데 제 사-, 자기 소개란에 제가 쓸 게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썼거든요. 근데 그 뒤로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 생각해 보면 영어를 못해서 어, 그 일자리를 갖지 못한 것이 분명하지만 그 당시에는 예수님 믿는다고 써서 떨어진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하였습니다. 어, 만약 어느 나라가 다른 나라에게 간곡한 부탁을 하는 중에 예수님이 우리 민족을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나라와 함께 하신다고 한 외교관이 다른 나라 대표에게 말을 한다면 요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에돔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어, 이스라엘은 에돔 민족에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면 마음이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구원하시고 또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어, 자신의 간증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에돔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에돔은 지나갈 수 없다고 말하면서 위협하며 협박도 합니다. 이스라엘은 거기서 또 한 번 부드러운 말로 부탁을 합니다. 어려운 것이 아니고 간단한 부탁임을 강조하며 지나가는 가운데 조금이라도 피해가 있다면 그 피해액도 보상하겠다 말합니다. 잠언 십오 장 말씀에 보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고 하였는데, 에돔 왕은 유순한 말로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분노가 쉬지 않고 분노가 가득하였습니다. 에돔 왕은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 왕의 강경한 태도로 인해 그들에게서 돌이켜야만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마음이 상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고요. 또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민족들에게 공격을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에게 그 어떤 항의도 하지 않고 돌아서지요. 때로 선한 일을 하다가 어려움에 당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시다가 상대방으로부터 좀 안 좋은 소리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 예수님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의를 위하여 일을 하다가 박해를 받을 때 성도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같이 박해해주기, 눈을 흘겨주기, 뒤에서 욕하기 아니죠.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하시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하셨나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때로 우리 삶에 에돔과 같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뚫고 나가려면 뚫고 나갈 수 있고요. 박해하는 자를 잡아다가 박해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에돔의 박해로 인해 먼 거리를 돌아가게 되었지만, 그래서 복음의 진보가 막힌 것 같지만 에돔과 싸우지 않고 평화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복음의 진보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하늘의 소금이 무슨 맛인지 분노 가득한 에돔 사람들에게 맛보여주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로 주님의 일을 할 때 너무나 지쳐서 주님 뜻에서 벗어난 적이 있다면 주님의 마음을 따라 온유함과 회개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또 에돔과 같은 세상 속에서도 소금의 맛을 잃지 않고 복음의 길을 평화로 걸어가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아이타스카를 위해 기도합니다. 보이지 않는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소방관과 또 경찰관, 또 수많은 공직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정직하고 땀 흘려 수고할 때 그들의 수고로 인해 아이타스카가 안전하게, 또 우리 교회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오늘 아침에 있을 고 박태복 성도님의 발인 예배와 하관 예배에도 주님의 은혜로 진행되며 유가족들을 하늘의 소망으로 위로해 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아프신 분들을 위해 계속 기도합니다. 권옥자 집사님, 마이클로 치료받는 과정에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잘 감당하게 기도해 주시고 시술 후에 회복 중인 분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고통 가운데서 무거운 병마와 싸우고 있는 분들에게 주님의 능력이 부어지고 주의 은혜로 그 병에서 깨끗함 받고 치유되며 자유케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저희들 삶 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또 괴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까먹고 나의 의로움이, 하나님 내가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이렇게 교회를 위해서 충성 봉사였는데 하나님 그렇게 시험에 들 때가 하나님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 하나님 사람과 사람이 부딪히면 서로의 아버지 생각이 달라서 아버지 다른 길로 갈 수 있다지만 하나님과 나의 생각이 부딪힌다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에 말씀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훈계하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사랑으로 아버지 개입하신다면 하나님 그곳에서 저희들 무릎 꿇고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 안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 저희들 마음을 완고하지 않게 하는 아버지 그 축복이, 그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에게 임하실 때에 하나님 주의 사랑을 저희들 온전히 깨닫고 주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들을 아버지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소금이 아버지 복음의 그 맛을 잃지 않고 아버지 정말 어려운 일이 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지만 우리의 힘으로 충분히 누를 수 있지만 아버지 그러지 않고 아버지 평화의 길을 선택하는, 예수님 걸어가셨던 그 길을 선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복음의 빛을 비추고 아버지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이타스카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이타스카에 살고 있는 이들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아버지 정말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아버지 귀한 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소방서에서, 경찰서에서, 또 여러 가지 공공기관에서 일하는 이들이 정말 정직하게 아버지 자신이 맡겨진 일들을 묵묵하게 감당하며 아버지 아이타스카가 정말 보호되고 정말 깨끗하고 아버지 정말 거룩하게 아버지 나아가는 도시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도시에 있는 저희들도 하나님 안전하게 주님 지켜주시옵시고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아버지 그 사명 감당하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저희 도시를 지켜주시고 저희들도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며 이곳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계속해서 있을 고 박태복 성도님의 발인 예배와 하관 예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유가족들을 위해 아버지 덮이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추봉근 성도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아내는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품에 올려드렸지만 하나님 더 가까이 섬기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아버지 추봉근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권옥자 집사님 그리고 마이클로 모든 치료받는 과정 가운데 그리고 회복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저 상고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그 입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셔서 아버지 힘들고 괴롭지만 아프지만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귀한 집사님 그리고 성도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술 후에 회복 중인 아버지 집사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픈 부위를 만져주시고 잘 회복되고 예전보다 더 건강하게 아버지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고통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아버지 주님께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픈 부위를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힘을 내서 조금씩 아버지 움직이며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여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힘 주시고 능력 주시옵시고 아버지 무엇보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버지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그녀를 그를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에돔으로부터 또 상처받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저희들 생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저희들 바라보게 하시고 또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또 상한 마음이 있었다면, 또 힘든 마음이 있었다면, 괴로운 마음이 있었다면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롭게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들 바라보고 계시며 오늘도 응원하고 계시고 오늘도 성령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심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서 모든 일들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저희들 통해서 세상으로 흘러가는, 세상에 보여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